이 아침 하나님의 말씀은 매일 성경 호세아 이 장 십사 절에서 삼 장 오 절, 오늘 본문 가운데 호세아 이 장 십오 절 말씀 한 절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구약 성경 호세아 이 장 십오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거기서 비로소 그의 포도원을 그에게 주고 아골 골짜기로 소망의 문을 삼아 주리니 그가 거기서 응대하기를 어렸을 때와 애굽 땅에서 올라오던 날과 같이 하리라. 아멘. 네, 혹시 여러분들 가운데 어, 여러분이 어, 실패하거나 또 죄를 지으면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잠시 떠나시고 여러분들이 다시 자신의 행동을 잘 반듯하게 정리하면 하나님이 다시 여러분, 여러분에게로 더 친밀하게 돌아온다고 생각하시는 분이 혹시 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의 임재 앞에 나가기 전에 내 삶을 거룩하게 잘 정리하고 모든 어려움들을 스스로 극복해야 한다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성도님들 중에도 현장 예배를 거의 잘 나오지 않는 성도님을 이제 심방하다 보면 권면을 합니다. 이제 다시 교회 와서 예배도 드리시고 또 믿음 생활 다시 또 회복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어떤 분들은 지금 내 상황이 요런 이런 부분들을, 그리고 제가 여전히 담배도 아직 못 끊었고 이런 것들을 좀 제가 잘 정리하면 그때 제가 최선을 다해서 잘 그런 분들을 해결하고 난 다음에 제가 교회 나가겠습니다라고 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어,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어, 뭐 우리가 한번 간단한 질문을 한번 예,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뭐 요즘은 거의 뭐 어, 집에서 대부분 다 매일 샤워하시지만 어쨌든 가끔 목욕탕에 가시는 분들도 아마 계실 텐데, 자, 여러분들은 목욕탕에 가기 전에 자기 스스로를 깨끗하게 예, 하고 난 다음에 혹시 가십니까?
당연히 예, 그렇게 안 하죠. 예. 같은 원리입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이 우리의 모든 연약함과 또 때로는 잘못된 믿음, 또 나만이 가지고 있는 컴플렉스, 그리고 어, 다른 사람도 그렇게 말하고 나도 그렇게 인정하는 아주 독특한 그런 성격, 그리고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가지고 있는 모든 어떤 두려움이라든지 또 결박이라든지 중독이라든지, 우리는 그런 것들을 가지고 있는 모습 그대로 하나님 앞에 나오기를 하나님은 원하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 영혼과 우리의 삶에 어떤 면에서는 목욕탕과 같은 역할을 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나가기 전에 우리가 스스로를 정결하게 하고 삶을 반듯하게 그렇게 노력할, 그렇게 하려고 노력할 필요가 없습니다. 어떤 분들은 그렇게 반문할 수도 있겠죠. 목사님, 지금 제가 처한 이 혼란스러운 상황과 이 모든 문제가 전적으로 제가 자처한 거고 저 때문이라면 내가 다 망쳐놨는데 백 퍼센트 내가 다 책임이 있는 건데 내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께서 나를 도와주십시오라고 그렇게 기도하면서 또 하나님 도와줄 것을 제가 내가 잘 잘못한 것인데 그렇게 기대할 수 있을까요? 라고 반문하는 분이 있을 수도 있겠죠. 그러나 하나님께 당연히 나와서 하나님의 도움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들의 문제, 우리들의 삶의 어떤 잠시 처하고 있는 그런 혼란이 뭐 우리의 의지라든지 우리의 실수 때문에 벌어진 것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와 함께 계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히브리서 십삼 장 오 절에서 그렇게 약속하셨습니다. 그가 친히 말씀하시기를 내가 결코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여러분, 결코, 늘 자주 인용하는 성경 구절인데 결코라는 말을 여러분들이 주목하시기 바랍니다. 결코 무슨 의미입니까? 어떤 경우에도 저와 여러분들이 어떤 상황에 처한다 할지라도, 때로 우리가 어떤 심각한 죄를 지었다 할지라도 예수님은 당신이 하신 그 약속 때문에 우리를 떠날 수 없고 버릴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눈에는 여러분이 엄청나게 소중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사랑 그 자체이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바로 당신의 아들, 가장 값비싼 대가를 아들을 바치셔, 바치시기까지 해서 저 여러분들을 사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이 복음의 진리에 여러분들의 그 믿음을 깊이 뿌리 내릴 때 여러분은 자신감과 또 평강과 확신을 가지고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아침에 여러분이 어떤 시편에서 말하고 있는 것처럼 고난이나 그런 문제, 고통의 계곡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여러분들이 그곳에서 계속 오랫동안 있지 않을 것이라는 것을 확신하시기 바랍니다. 시편 이십삼 편 사 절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여러분은 그곳에서 주저앉아 있지 않고 반드시 그 계곡을 통과해서 걸어 나오실 것입니다. 오늘 함께 읽었던 본문 호세아 이 장 십오 절 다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거기서 비로소 그의 포도원을 그에게 주고 아골 골짜기로 소망의 문을 삼아 주리니 그가 거기서 응대하기를 어렸을 때와 애굽 땅에서 올라오던 날과 같이 하리라. 아멘. 자, 아골 골짜기로 소망의 문을 삼아 주시겠다. 여러분, 아골 골짜기 할 때 아골이 무슨 의미, 무슨 의미냐면 괴로움, 근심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제 다른 영어 성경 번역에 보면 아골 골짜기, the valley of troubles, 문제의 그런 계곡, 이렇게 고난의 계곡 이렇게 번역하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 호세아 이 장 십오 절을 현대인의 성경으로 한번 더 읽어드리겠습니다. 거기서 그녀에게 포도원을 되돌려주고 고난의 골짜기를 희망의 문이 되게 하겠다. 저가 어렸을 때와 같이 이집트에서 나오던 날과 같이 거기서 노래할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 삶 속에서 소망의 문, 희망의 문을 열고 우리가 어둠에서 벗어나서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서 말씀하는 그 그의 기이한 빛, 그의 놀라운 빛, 그 주님의 생명의 빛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고 계십니다. 제가 맡은 지역교회에서 요즘 수예배 좀 시리즈로 설교하고 있는 게 뭐냐면 요한복음의 일곱 가지 예수님의 자기 선언으로 이제 시리즈로 설교를 하고 있는데, 거기서는 예수님이 일곱 가지 자신은 나는 뭐다 이렇게 담대하게 선포하시죠. 나는 세상에, 나는 생명의 떡이다. 나는 세상의 빛이다. 나는 선한 목자다. 이런 일곱 가지 예수님의 가장 중요한 자신의 특징에 대해서 비유로 말씀하고 계신데, 근데 그 중에 하나가 예수님이 뭐라고 자신을 선포하냐면 나는 양의 문이다. 나는 내 양들의 문이다. 이렇게 선언하고 계십니다. 바로 예수님이 여러분의 소망의 문이십니다. 여러분을 향한 그 주님의 사랑을 신뢰하고 그분이 저와 여러분들을 정말 그 진정한 자유함으로 그 빛으로 인도할 수 있도록 우리 자신을 맡기고 내어드릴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분의 사랑의 그 임재 안에서 우리는 모든 치유와 용서와 회복을 우리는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고치시고, 하나님의 방식은 항상 우리 내면에서부터, 우리 안에서부터 근본적인 변화를 일으키게, 일으키실 것입니다. 그럴 때 어떤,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우리의 상황은 좋아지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기도하고 갈망했던 그 돌파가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특별히 이 아하와 기도의 기간 동안 더욱 예수 그리스도, 저와 여러분의 소망의 문이 되신 그분을 바라보고 그 문을 열고 우리들의 아골 골짜기, 그 문제의 골짜기를 잘 통과해서 주님의 빛 가운데로 온전하게 나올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호세아 이 장 십오 절에 그 말씀처럼 예수님께서 우리가 어떤 아골 골짜기, 어떠한 고통과 문제의 골짜기 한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나를 향한 주님의 사랑을 온전히 의지하고 예수님이 나의 문이시며 나는 그분의 양이라고 확신하는 이 믿음 가지고 주님 바라보고 주의 이름 부를 때 주님은 선한 목자 되어 주셔서 반드시 우리 한 분 한 분들 그 아골 골짜기에서 이제는 주님의 그 문을 통해서 치유와 회복과 돌파와 부흥의 하나님 그 영역으로 이끄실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 성도님들 어떠한 상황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우리의 희망의 문이 되신 예수님 바라보고 또 주님 이름 부르면서 성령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 오늘 하루에도 주님께서 강력하게 그 일을 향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함께 기도할 때 주님이 나의 소망의 문이십니다. 함께 선포하면서 기도하시고, 특별히 이 아와 기도의 기간 동안 우리 소망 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부르며 우리가 그 말씀 붙들고 기도할 때 여러분들의 개인의 가정의 그 문제가 다 해결되게 하여 주시옵고 큰 부흥이 여러분들의 삶과 가정과 우리 꿈의 교회 가운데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